안녕하세요, 리스펙입니다. 이번 주제는 분산 투자냐 집중 투자냐, 그것이 문제로다 입니다. 이 주제는 상당히 논란거리가 많은 주제이기도 합니다. 언제나 이견이 갈리는 주제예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당구공 집중해가지고 한 놈만 딱 때리듯이 제대로 한 놈만 팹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지는 말씀드릴게요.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당연히 분산 투자가 진리라고 여겨졌었습니다. 분산 투자는 어떤 그냥 바이블 같은 거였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집중 투자에 대한 관심도 조금씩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앞서 설명드렸듯이 저는 집중 투자를 좋아합니다. 더 정확히는 집중 장기 투자예요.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집중 플러스 구조적 장기 투자를 선호합니다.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대부분 분산 투자가 진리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ETF 같은 거 이렇게 추천하고. 참 궁금한 점은 왜 그들은 부동산에 몰빵을 했을까요? 전 이해가 안 가요. 분산 투자가 진리라면서 부동산은 몰빵이에요. 몇 억, 몇십억짜리 집을 그것도 한 채만 한 지역에 사는 거는 그 완전 몰빵 집중 투자 아닙니까? 아니 만약에 부동산도 본인들이 얘기하는 그 분산 투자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으면 지역별로 분산해서 여러 채를 평수별로 나눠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아파트 하나를 그냥 그렇게 몰빵합니까? 근데 누가 그렇게 투자하겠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역별로 분산해가지고 여러 채 평수별로 사는 걸 누가 그렇게 삽니까? 강남 아파트 한 채 팔아가지고 지방 아파트 수십 채 산다고 하면 그걸 스마트한 분산 투자라고 할 사람이 없죠. 결국 부동산은 가장 좋은 자산을 중심으로 집중 투자를 하는 게 대중적으로 용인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그렇지 부동산은 집중 투자가 용인되고 있었던 거예요. 똘똘한 한 채란 말도 있잖아요. 다 팔아가지고 똘똘한 한 채를 해야 된다면서요. 무슨 얘기예요? 애매한 거 다 팔아가지고 집중 투자하란 얘기잖아요. 그 되게 스마트한 전략인 걸로 얘기하잖아요. 근데 왜 주식이랑 암호화폐는 이 모든 투자에 적용되는 집중 투자가 동일하게 적용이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당연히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봅니다. 핵심은 내가 투자하고 있는 자산을 얼마나 믿는가, 확신하고 있는가에 대한 차이일 뿐이에요. 내가 확신하면 전 재산을 대출까지 포함해서 부동산처럼 집중 투자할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10개로 분산해도 불안한 거예요. 강남 아파트 한 채 샀는데 몰빵 해가지고 영끌 해가지고 샀는데 마음이 편하다. 왜? 집중 투자했는데 왜? 믿는 거죠. 강남 불패라는 걸 믿는 거죠. 근데 지방에다가 100개 분산했다. 불안해. 왜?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믿음의 문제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서 가장 좋은 거는 일단 좋은 자산을 알아보는 눈을 키우는 거예요. 집중이니 분산이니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일단 좋은 자산을 알아보는 눈을 먼저 키워야 돼요. 이게 뿌연 데서 딱 갖다 대면은 초점이 맞춰지면서 선명하게 보이듯이 이렇게 미래가 선명한 자산들을 찾아내는 겁니다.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미래가 선명한 자산. 현재 가격이 적정하냐 아니냐 뭐 이런 타이밍을 보기 전에 일단 가장 좋은 투자 대상이 어떤 건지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을 키워야 되고요. 이러한 안목을 갖췄다면 지속적으로 그 해당 자산을 모아가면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좀 불안하니까 이 기간을 이렇게 좀 분산시켜 가지고 가거든요. 왜냐하면 한 가격대 몰빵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간을 나눠서 분산 투자를 하는 겁니다. 분산의 개념이 종목이 아니라 기간인 거죠. 근데 이런 기간의 분산 투자를 적용하더라도 저는 일단 우선 시작 시점에 의미 있는 물량은 확보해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동산에 비해서 초기 투자 비용에 제한이 없다는 점이 주식이나 코인 같은 금융자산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좋은 자산을 발견하고 나면은 대충 소액만 투자하고 시간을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무슨 얘기냐면 부동산을 한 방에 사야 되잖아요. 나눠가지고 살 수 없잖아요. 아, 오늘 마음에 드니까 일단은 제가 사기로 하고 오늘은 화장실만 먼저 사놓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주식이나 특히 암호화폐는 내가 원하는 가격대별로 분산해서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장점이기도 한데 그냥 내가 좋은 자산을 발견하고도 소액만 일단 찜하듯이 좀 해놓고 일단 난 구매했으니까 이제부터 차근차근 해가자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게 자칫 잘못하면은 되게 좋은 타이밍을 놓쳐버려서 시간을 흘려버리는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내가 만약에 공부를 하다가 좋은 자산을 발견했다 그러면요, 일단 제가 믿는, 자신이 믿는 만큼 의미 있는 물량을 일단 실어 놓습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의미 있는 물량이에요. 내가 생각했을 때 야, 이 정도 물량은 실어 놓고 난 시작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그 비율이 있습니다. 그거를 실어놔야지 조급함이 없어요. 일단 배가 들어왔다. 그러면 뭐 한 컨테이너 한 절반 정도는 싣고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면 실은 거예요. 야, 3분의 1만 실자. 실은 거예요. 야, 그냥 컨테이너 하나만 올려놔. 일단 올려놔봐. 이러면 그냥 올려놓는 거예요. 자기가 올려놓고 싶은 만큼 그게 의미 있는 물량입니다. 근데 배가 이만한데 컨테이너 하나 올려놓으면 뿌듯합니까? 아니죠. 배 사이즈 봐가면서 올리는 거잖아요. 어느 정도 의미 있다고 생각할 때 올려놔야죠. 왜? 언제까지? 출항하기 전까지. 적어도 출항하기 전까지 적당한 물량을 실어놔야죠. 그러고서 이제 딱 실어놓으면 흥 하고서 이제 걔가 출발하면, 출발해도 어느 정도 물량을 실어놨기 때문에 아, 뭐 다음번에 또 돌아왔을 때 좀 더 실지 뭐 라고 하면서 기다리는데 내가 컨테이너 하나 실어놨고 후 해서 출발하려고 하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럴 거 아니에요. 출발하기 전에 실어놔야 돼요. 아시죠? 그래서 기간의 분산은 리스크의 분산임과 동시에 기회의 분산이기도 한 거예요. 만약 좋은 자산이라면 첫 투자 시작점이 고점이라서 완전 꼬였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오랜 기간 모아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구조만 확보되어 있다면 이건 무조건 이기는 게임입니다. 왜? 자산이 좋다는 얘기는 자산의 가격이 변동되더라도 장기적 우상향이라는 뜻이니까 그 우상향 되는 시점에서 내가 돈이 그 자산을 발견한 시점부터 많이 있던 게 아니니까 그냥 돈이 생길 때마다 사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 돈이 생길 때마다 사야 되는데 요때 사고 저때 사고 저때 사고 요때 사고 이렇게 다 나눠서 사도 장기적으로 우상향이니까 수익은 계속 시간의 누적과 함께 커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기는 게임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결국에 안목 다음에 중요한 게 자신에게 확보되어 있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돈은 부족해도 투자금을 회수하지 않아도 되는 충분한 시간을 확보했다면 투자는 이미 성공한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간만 내 편이면 투자 게임의 룰은 내가 지배할 수 있어요. 게임의 룰이 어떻든 본인이 지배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도발해도 그냥 시간으로 눌러버리면 아무도 못 이겨요. 절대 못 이깁니다. 그래서 절대로 단기 자금을 쓰는 게 아닙니다. 단기 자금 쓰면 닥터 스트레인지가 이거 원형으로 슉슉 돌려서 열고 나와도 안 돼요. 얘도 못 이겨요. 단기 자금은. 은행이 회수해 가면은 닥터도 못 이깁니다. 이건 절대 쓰는 거 아니에요. 시간을 지배할 수가 없어요. 단기 자금은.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조적 장기 투자라는 게 뭔지 설명드릴게요. 이거 자주 언급되는 내용이지만 팔 수 없어야 한다는 의미예요. 뭐냐면 팔 수 없어야 돼요. 답답할 정도로. 보세요. 좋은 자산이고 투자 기간도 충분히 확보했는데 장기 자금을 집행했어요. 난 장기 투자야! 라고 해서. 근데 너무 팔기 쉬워. 그러면은 모든 게 한순간 무너집니다. 오죽하면 농담으로 망치매매나 아니면 방치매매 같은 얘기가 나오겠어요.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압니까? 부동산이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 모든 점을 만족합니다. 설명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뭐가 좋은 자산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죠? 어떻게? 아니, 강남 부동산 좋다는 거 다 알잖아요. 분당 판교 좋다는 거 알잖아요. 송파, 뭐 서울 아파트, 뭐 다 알잖아요. 뭘 기준이죠? 입지를 기준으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눈을 갖고 있어요. 부동산은 뭐가 좋은 건지를 너무 비싸서 그렇지 우리는 눈은 이미 뜨여 있다니까요. 두 번째, 레버리지를 동반한 집중 투자가 가능하죠? 아까 얘기했죠? 똘똘한 한 채. 이게 정설로 여겨지잖아요. 안 똑똑한 100채 분산 투자. 이거 얘기하면 아이고 이런 모자란 놈 이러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동반해가지고 집 대출 받아가지고 사잖아요. 대출 정상적으로 나올 때는 70%까지도 해줬었는데 이걸 해가지고 나 대출 70% 받아가지고 일단 지금 현재 있는 돈으로 묶어놓고 좋은데 하나 사놨어? 강남 아파트 사놨어? 그러면 누가 아이고 이런 머저리 같은 놈 이럽니까? 아니잖아요. 세 번째, 거주 공간으로 활용되면서 장기 투자가 가능하죠. 그냥 내가 들어가서 살면은 그냥 아이들 키우고 나 직장생활하고 뭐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다 보면은 눈 감으면 5년, 눈 다시 감았다 뜨면은 10년이지 않습니까? 예, 이건 자동적 장기 투자 아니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현금성이 떨어져서 쉽게 팔 수가 없어요. 뭐 앱에 등록해놓고 버튼 한번 클릭해가지고 뭐 화장실이 매도되었습니다. 뭐 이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이 네 가지, 우리가 정확하게 뭐가 좋은 동네인지 알 수 있고, 대출 많이 받아가지고 집중 투자로 똘똘한 한 채 살 수 있고, 대출 받아가지고 샀기 때문에 내가 그냥 직접 들어가가지고 장기 투숙하면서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있고, 현금성이 떨어지니까 쉽게 팔 수도 없어. 이 네 가지 특징을 갖고 있다 보니까 우리 동네 이웃분들도 모두 투자 고수예요, 부동산은. 그리고 모두가 성공적인 투자자가 됐어요. 이 놀라운 현상이 이래서 일어나는 겁니다. 이런 네 가지 특징들을 다 갖고 있으니까 투자가 안 될 수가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식과 코인도 부동산처럼 장기 투자를 하면 됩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앞서 언급드렸던 부동산의 특징들처럼 장기 투자의 개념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어떤 게 좋은 자산인지 우리가 발견하고 레버리지를 동반해서 집중 투자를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그걸로 뭐 실거주 공간은 안 되겠지만 장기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구조로 활용을 하면 쉽게 팔 수만 없다면, 그러면 우리는 주식과 코인으로도 투자 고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대부분의 자산을 부동산처럼 장기 투자할 수 있어요. 금융자산도. 어떤 금융자산에 얼마나 투자하는 게 적합한지 여기에 대한 질문은 본인이 스스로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본인의 목소리, 마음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더 이상 높은 변동성은 우리 장기 투자자에게 장애물이 아닙니다. 부동산처럼 주식이나 코인과 같은 금융자산들도 장기 투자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이 장기 투자를 지킬 수 있는 원칙을 기준으로 분산투자, 어설픈 분산투자, 멍청한 분산투자의 개념으로서의 접근이 아니라 정확한 좋은 자산을 선정해서 그 자산에 집중 투자한다라는 방식으로 장기 투자를 이끌자라는 멘트를 남겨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